어, 중간에 우리 졸업식 때문에 시간이 좀 갔습니다만은 강의는 두개다 하겠습니다. Ceremony, 예, 일단 7 0인 강의, 미션홈 강의 두 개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70 as well as 어, 70인은 우리 중직자의 가치입니다. Work, 여러분이 얼마만큼 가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은 한 군데만 봐도 압니다. 복음 가진 중직자가 어디에 있는가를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 여러분이 어디에 움직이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관심 있게 보시는 거죠. 아나니아라고 하는 중직자 집에. 시리 살릴 바울을 보낸 겁니다. 이 하나만 해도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지뭐 그럴 리 없습니다만 은 아나니아가 평생동안 이거 하나만 하고 갔다고 해도 작은 일은 아닙니다. 자, 중위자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얼마만큼 여러분이 중요한 거니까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가장 먼저 응답을 중기자에게 먼저 주었어요. 어, 거기에 대한 증거를 좀 보겠습니다. And let me show you some 하나님이 그 많은 가운데 노아를 축복하셨어요. The many people, God no 그리고 멸기세덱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 이삭, 야곱, 요셉을 축복하셨어요. 이 다섯 사람의 얘기가 창세기입니다. h 창세기 속에는 모든 비밀이 다 들어 있습니 사단은 창세기를 막으려고 합니다만은 사단이 제일 두려워하는 책이 창세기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문제가 왜 일어나는가를 창세기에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이 복음도 창세기에서 문제 나왔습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표현했죠. Well. 여자의 후손, 사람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깼다으면 근세를 깨뜨립니다 like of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모세를 쓰시기 전에 이도로를 먼저 축복하셨고, 가난 땅 더하기 전에 라합을 축복하셨습니다. Well 예, 하나님은 우상국가를 무너뜨리는데 누굴 쓰셨는가 하니까 오바다를 먼저 축복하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벨론에 포로되 갔을 때 사실상 선지자보다 직접 쓴 사람들이 다니엘과 세 청년같은 이런 중직자였습니다. 이 에스드같은 인물을 쓰셨요 like 하나님께서는 어떤 면에서 선지자도 중요하지만은 직접 쓰시는 데는 너헤미아를 쓰셨어요. Sense, like 왜 그렇습니까? Why is that? 너헤미아는 직접 왕 앞에 있는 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네메를 쓰신 겁니다. 이만큼 여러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볼때이 지금 마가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한번 보세요. 이 사람들이 사도와 70인용과 아주 중인자들이 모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로마 복음화를 보세요. 이게 로마 16장 인물들이 그 중의자분들이 로마를 복음화한 겁니다. 자, no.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이 뭡니까? 초대교회에서 하면 특징이 뭔 거니까 중요한 게 하나 였습니다 오늘 뭐 모든 사명자 여러분, 중의자 여러분, 어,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죠. Yeah, 하나님 여기다 모든 초점을 다 맞추니까. 어, 어지게 뭐 오늘 파송 받는 31명, 어, 약간 마음 부담도 될 겁니다. 어, 아, 잘해야 될 건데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잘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게. 그것도 있고요. 네. 걱정 n t h a 혹시나 안될거 혹시나 어질 이런 것도 예상을 하고 제가 준비다 하고 있습니다. So out, you, 네, 제가 u s 가지 이 30년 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네, 다락방 운동하다아직 이렇게 들깨 달았는데 오버하면 또 팀사역 내놓 그런 게. Then while I'm doing t a r a p a n g m o v e n g I realize t h e s people haven't really realized yet, but they're just kind of overstepping their bounds. And then I talk about team ministry. 소식이 들리기를, 누울 목사님 저 메시지가 없는가 다 그래 조용히 기다리다, 딱딱 못 기다렸는데, 다락방 한잠더 해야 되는데 못 기다린 또할수 있냐 또 낚시만만 되니까, 그때 미션홈 그 질문에 걸. Then 그렇게. I hear rumors saying, "Oh, Pastor j o u I think that he's all at the end of his messages, and these people they haven't even understood yet. They don't even understand what t a r a p a n g is, and I have to continue doing that. But then I talk about the mission home. 자. 뭘 알았을까요? 이 사람들이 중요한 걸 하나 알았겁니다 복음 안에, 은약 안에 모든 것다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전도 안에 모든 응답 다 있다는 걸 알았어요. So, 이걸 꼭 이해해야 됩니다. 70인 중자 여러분들과 오늘 파송 받는 분들이 복음 안에 모든 것다 있는 것은 확실하죠. Workers, officers, you know 그렇다면 전도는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전도 전도가 아니고요. 모든 것을 다 찾아내는 게 전도예요. 그래서 성경은 함께 있는 것을 말한다고. 그 전도예요. 이 빛을 선전하기 위해서 불렀다. 그러니까. 언약, 복음이 모든 것이면 전도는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So 자, 이 속에 다 있다는 것 아셔야 됩 자, 그렇다면 찾아내야 되겠죠. 이걸 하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그세 가지가 나옵니다. This, 초대교회 주행자들이 했던 겁니다. Of 여러분들이 전문 전도 팀을 구성하세요. That you have to form this specialized evangelism team. 아이고. 어떤 전문 전도 팀입니까? what kind of specialized evangelism team? 이 중요한 것은요, 오직 전도만 하는 팀요. The important thing is that is, is a is team that does o n 그러만 합니까? 아, 그 말이 아닙니다. 오직 전도만. 합니까. 인기도 생각하지 말고 잘되는 거 잘못도 생각하지 마세요. 예산도 낭비하지 마세요. 그런 교회사원입니다. 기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예산 낭비하면요. 교회는 마이너스랍니다. That if you make many regional churches and it's more of an expenditure on your finances t h e n the budget is going to be minus in the church. 알아듣겠습니까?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교회가 살도록 오직 전도하세요. That doing only evangelism so that you can save the church. 나는 죽기 전에 그그 몸이 과거 디자이너 시노디고 다니는 사람. 안드레긴. t h e designer a n d r e k i m 그 양반이 중요한 말을 했어요. 죽기 전에. He died, 그래서 아 그렇구나. Oh, right. 처음 그사람 보고 전에는 이상하게 봤거든요. 뭐 시커멓게 발랐가흰옷 입고 이상하다. Now, kind of strange, those white and on 말도 그냥 하면 됐는데 뭐혀 자르기 저렇게 얘기하는가. 근데 그 사람 죽기 전에 마지막 하는 얘기도 하고아 이랬습니다. 어, 인터뷰에서 이 기자가 이렇게 물었어요. That in the 당신이 어떻게 이렇게 오로 세계적인 전 세계 말이지 이렇게 디자이너로서 알려는 걸 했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앙드르 김의 답입니다. And that, that 많이 said, 배웠어요, 내가 그 한마디에. 앙드르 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한국에 좋은 옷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디자이너가 많다는 거예요. A lot of good 이걸 세상, 세계가 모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알려야 되겠다고 생각했대. 대단하지요. So really 그 사람 조금 모자라 사람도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우리 한국에 제대로 하는 디자이너가 없기 때문에 so, 제가 나섰다 이럴 겁니다. He would, you know, a, a more 그렇죠. 그랬다면 그 사람은 모자라는 사람이 되는 거죠. That, really 그 여러분이 진짜 오직 전도만 하세요. So really 오직 전도만 하는 지교에만 드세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Do 그리고 오직 치유만 하세요. 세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삼단체 살려야 되기 때문에 오직 섭니다 이거하는 전도팀을 구성하세요. 자, 이 부분을 본 사람은 이걸 당연히 하겠죠. n 또이 부분을 이본 사람은 이게 모든 것이라고 확신하겠죠. a 그러 여러분들은 이걸 받아서 치고 하세요, 이렇게. So 같은 거예요. It's the same. 알고 하나 모르고 하나 하는 건 같은 거라. 그렇죠. Is the same. You're doing it. 어, 부자가 된 사람이 알고 된 사람이고 모르게 된 사람이죠. 그런데 부자가 될 조건은 갖고 있습니다. 알아듣겠습니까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모르고 가난해 쓰는고 알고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조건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분이 답이 확실한데 얼마만큼 아느냐는 개인차인데 이 부분은 If that is so, then this is a sure thing. And it's just a personal difference of how much of a degree that we understand it. But the first point is something we must do. And so the church officers of the office would see those three things. And, and they would all gather together to the main church and to missions. And so our church officers the second point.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나올 겁니다. Then this 미션을 이루는 전문팀이 나올 거예요. 그게 로마서 16장, 고린도전서 16장, 골로서서 4장 아닙니까? That is 16, 16, and 4. 그러면 중지자들은 처음부터 볼 때요. 언제든지 어떤 미션 전문팀이 구성됐는가 하니까 항상 위기 속에 나타났어요. And when did this team arise 항상 이 위기에 당할 때 나타났다니까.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모든 것이란 걸 알기 때문에. They knew that the was 그래서 위기 때마다 나타나서 응답을 이루습니다 애굽에서 그랬어요. Like in Egypt. 불렛 색과 전쟁 중에 서도 그랬고요. 포로됐을 like 때도 그랬고요. 초대교회는 도망할 필요도 없어요. 예, so well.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인다고 할때 중직자들이 모였어요. 그게 마가다르크 입니다 이제 그 뒤에 정말로 전도하는 사람은 현장에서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중직자들이 모여서 만든 게 안디옥 교회입니다. 중직자 여러분은 교회의 위기 때희생해라아시겠지 절대 희생은 아니다 교회사에 남습니다. 역사에 남습니다. 여러분 이어려이 뭡니까? The 그 속에 희생하니까요 성경의 진정담은 그때부터 알려놨습 도망도 못 가고 아무것도 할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문제가 온 겁니다. 아무도 그들과 싸워서 싸우겠다 낯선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이때 노인 갈렙이 나타난 겁니다. 이 사람이 45년 전에도 위기 때 나타났습니다. 어 저는 여수화도 중요하지만 갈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똑같이 시정로로 됐는데 여수화는 지도자가 되고 자기는 안됐잖아요어지 그 가는 사람도 우리 한국 사람들 같으면 떠납니다. People people like the Koreans, 어떤 사람 그, 저, 자기 안알아다고 교회 떠나는 사람이고 oh, yeah, 그런 인물 가지고는 사단을 못이죠 kind of 그렇잖아요. 그런데 so? 이 여호수아는 지도자가 됐는데 갈렙이 모세를 섬기듯이 있습니다. Then a u s u 이란입니다 그러고 뭐라고 말했서여수아보 담대히 하라고 했어. He 만약에 당신을 다른 자고 반대하는 사람 자기가 그만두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Says, you, 그러다가 마지막 위기 만났을 때또 나타났다니까요. 참 대단한 인물이요. Really 그리고 그냥 말하지 않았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한게 아닙니다. 은약을 가지고 that. 했다니까요. 우리가 45년 전에 모든 사람이 들어갈 수 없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정 모세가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지 않냐. 45을 얘기했어요. 그런데 우리 지금 여기 와 있잖냐. 느냐 그렇다면 이 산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내가 나이가 85세 되지만 아직도 그때와 힘이 같다. a l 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필경그 땅을 찾아갈 나를 보내달라. Send me. 참 대단한 입니다 really 이게 중직자예요. 선지자가 다 죽게 될때 생명을 걸고 선지자를 보호한 오바다 같이. 지금 여러분 우리는 이해가 쉽지 초대교회 때 중지적 하면 죽는 거예요 그거 그것도 거기에다가 전 재산을 내면서 헌신했다. 이 복음이 모든 것이란 걸 알았기 때문에 전도는 모든 것을 찾는 것인 줄 알았기 때문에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 복음이 모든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 더 미션팀을 만들었습니 그래서 회당으로 들어간 겁니다. 왜냐? 후대를 키워야 됩니다. 이것 구성하세요. 이두 개를 알게 되면 자연적으로 세 번째가 만들어겁니다 여러분이 선교 전문팀을 만들 세요 아마 만들어질 겁니다. Sure 선교 전문팀을 정말 만드는 사람에게는 다섯 가지가 보입니다. 나만자 흩어진자 숨겨둔자, The ones. 나그네, Sojourners. 그 속에 제자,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끝집니다. 여러분 이 주보 누르고 있으면. 중지자 여러분이 얼마만큼 중요한 사람인지 그건 말로도 할 필요가 없는 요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시대를 쭉 봤습니다마는 이 일을 할때 하나 봐야 될게 있어요. 왜냐하 사람을 조금 볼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 이야기 안 했습니까? 상위권에 있는 사람은 10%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중간쯤 있는 사람이 거의 다5 0라니까 그리고 아주 하위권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40%입니다. 40 이걸 중지자가 알고 여러분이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살리는 것이냐 고 헌신해야 되죠. 자, 하나님께서는 당장 중직자 여러분에게 응답하셔야 교회를 살려요. God must for the to be saved. 여러분이 응답을 받아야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응답받아버리면 후대들이 여러분이 응답 받아가 이렇게 나오면요 주의 종들이 힘을 얻게 됩니다. Like 물론 지금 그 주의 종들이 너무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주의 종들은 대부분의 주의 종들은 어렵습니다. But most of Lord, are hard for them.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 보호자, 동역자, 식구인 역할을 해주면 이 복음은 증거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h o n 파송되는 여러분과 중인자들은 평생 잊지 말아야 돼요. 찾아내야 돼요. 복음은 모든 것인데 전도는 모든 것이 그 안에 다 들어 있는 걸 찾아내는 겁니다. 그니까 전도부터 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So 전도는 나가서 that. 복음 전한다는 말도 되지만은 모든 것을 찾아내는 것입 예, 모든 everything. 것을 다회복시키니다 그래서 다른 데신 쓰지 마시고 이딱하시라